강릉에 지난 주말 사이 최고 100밀리미터 넘는 비가 내리면서 오봉저수지 저수율이 16%대까지 올랐지만 가뭄 해소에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이 때문에 하루 10,000톤 정도인 도암댐 비상 방류수 활용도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시설 공사 등이 변수지만 빠르면 이번 주 금요일부터 실제 방류가 이뤄질 전망입니다. 정면구 기자가 보도합니다.
2001년 발전 방류가 중단된 강릉수력발전소입니다. 도암댐 물을 차단한 채 24년째 멈춰섰다가 최근 다시 분주해졌습니다. 내부에서는 도수관로에 들어찬 물, 일명 비상방류수 15만 톤을 빼내기 위한 공사가 한창입니다. 방류수 밸브에 25mm짜리 우회 관로 2개를 설치해 방류구로 빼낼 예정입니다. 이곳에서 방류되는 물은 일단 남대천으로 흘러들 예정입니다. 이후 하천에 설치한 물막이 시설 등을 거쳐 정수장으로 옮겨질 예정입니다. 비상 방류를 앞두고 수질 검증위원회도 구성됐습니다. 대학 교수와 시민사회단체 대표자 등 11명이 참여합니다. 도암댐 방류수가 상수원으로 적합한지 수질 검토 등을 진행합니다.
시민들이 아셔야 되고 많은 궁금하고 이렇기 때문에 그 다음에 강릉에 이런 극복하는데 저희들이 조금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좋겠다.
강릉시는 도암댐 비상 방류 과정에 수질위원회가 물이 부적합하다고 판단하면 공급을 차단할 계획입니다.
생활용수에 적합한지 또 수돗물로서 여러 가지 이제 검사 항목이 있는데 그런 부분까지 전부 검증할 수 있는 그런 위원회입니다.
한국수력원자력은 시설 공사와 안전진단 등을 거쳐 애초 일정을 하루 앞당겨 이르면 오는 19일부터 하루 10,000톤의 물을 방류합니다. 오봉 저수지 저수율 하락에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얼마나 오랜 기간 방류될지는 수질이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KBS 뉴스 정명구입니다.